채우는데 생각을 갖다 담아놓도록 하니까 그게 어려운 거지. 그동안에는 쫙 갖다 베껴버렸으면 됐는데 그냥 뭐 그냥 받아 썼으면 됐는데 생각이 필요 없지. 그냥 갖다 받아 쓰고 있는 거 베껴 쓰면 됐으면 칸을 채워나갔으면 참 잘했어요가 됐는데 이제는 어떻게? 베껴도 소용이 없어. 네 생각이 중요한 거야. 네 생각을 여기다 쓰라고 하는 거야. 칸 채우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어, 아이들이 어떻게 힘들어가는지 봅시다. 우선 자, 지금부터는 엄마가 양보해야 될 것과 양보하지 않아야 될 것을 구분하는 거예요. 양보해야 될 건 뭐냐? 그러니까 예, 그런 지시를 하지 마셔야 되는 거죠. 스스로 공부하는 애를 만들려면. 단 양보하지 않아야 될 그런 거.
룰이야, 룰.
애들이 선택 사항이 아니야. 선택권이 없어 애들은. 이것은 필수 사항이야. 필수 사항. 이대로 가는 거야. 왜 이렇게 순서를 정한다는 거 기억나시죠? 그죠? 요것이 애들이 생활화가 되도록 해줘야 돼요. 그래야 앞, 앞에 그 칸을 채우는데 쉬워져. 내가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피드백이에요. 반드시 해야 된다. 안 해도 된다. 해야 돼. 안 해도 돼. 궁금해요? 자, 보세요. 계획은 내가 반드시 세우려고 계획을 세우죠. 그런데 계획을 그때 세웠는데 어떻게 계획은 변할 수 있다는 전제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. 지금 내가 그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가서 더 중요한 게 생길 수 있죠.
애들은 예습과 복습을
습관화시켜야 된다고 그랬죠. 예습과 복습을 습관화시키려면 매일같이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분량을 일정한 장소에서 행하지 않으면 안 되죠. 이게 습관의 법칙, 법칙이니까. 대원칙이잖아요. 근데 이게 말처럼 쉬워요? 쉽지 않아요. 하는 아이한테는 고역이지. 습관화가 안 되는 아이들한테는. 시키는 사람은 말, 말이지만은 행동을 하는 사람은 쉽지 않아요. 자, 어떻게 아이가 그렇게 해갈 수 있, 제가 뭐랬어요?
제가 주문하느냐?
아이한테 지금 너 공부해라 소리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아야 되느냐?
뭘 양보했죠?
그건 양보하되. 자, 보세요. 내 생각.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잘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게 아니고 여기다 어떤 생각을 썼느냐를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그랬죠. 기억나시죠? 네. 자, 애가 이 내용 중에서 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가 포인트라는 거예요.
실제로 제가.